우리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갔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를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보통 영화를 볼 때 그 영화의 주연이 누구인지를 주의 깊게 봅니다. 조연 역할을 하는 배우가 누구인지를 찾아서 보는 영화는 없는 것 같아요. 조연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얼굴이 생소할 뿐만 아니라 커다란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영화를 다 보고 나서도 그 배우가 누군지를 저희가 잘 모를 때가 더 많습니다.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에도요, 주연 배우들에게는 극중에 이름이 분명하지만 정말 자그마한 역할을 맡으신 분들은 뭐 형사 1, 형사 2, 누구 이렇게 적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연기를 잘한다고 해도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할 때가 더 많은 것이죠. 오늘 본문을 주연과 조연으로 나눠 본다면은요, 엘리야와 아합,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은 주연급에 해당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늘 이 본문을 대할 때 이 주연들의 대결에 집중해서 이 본문을 묵상해왔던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주연들의 대결은 아쉽게도 내일 말씀 본문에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내일 말씀에 좀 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조연에 집중을 해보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본문의 배경이 되는 조연은 누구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지금 아합 왕의 부름을 받고 갈멜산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러자 주연 중에 한 사람인 엘리야가 이 갈멜산으로 모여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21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할 거냐라는 이 엘리야의 질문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답이 없죠. 한마디도 하지 아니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머뭇거림 속에서는 수많은 복잡한 생각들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냥 복잡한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두 갈래 세 갈래로 나눠지고 쪼개져서 하나님만 믿자니 조금 불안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온전히 따르자니 좀 깨름직한, 그래서 굉장히 애매한 영적인 상황이 지금 놓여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호수아서 24장 15절 16절의 말씀을 기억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비슷한 질문을 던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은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라는 고백을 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조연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입을 다물고 있어요. 주저하고 있습니다. 머뭇거리고 있는 것이죠. 당황스러워서라기보다는 혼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엘리야를 외면하는 느낌마저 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어쩌다가 이렇게 변질이 되었을까요?
그들은 왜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라는 이 고백을 이제는 드리지 못하는 것이 당연한 게 되었습니까? 아합이 생각보다 괜찮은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아합 왕은요, 악한 왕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으로 보면 아합 왕은 어떨까요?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은 아합 왕은 좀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그다지 사랑하지 않는 것 같지만 나름대로 부국 강병을 이룬 왕입니다. 아합 왕의 영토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보다 훨씬 더 넓었습니다. 전쟁에서 여러 번 승리했습니다. 동맹을 맺음을 통해서 꽤나 강력한 국력을 쌓아가고 있던 그런 세속적인 눈으로 보면 괜찮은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현실적으로 보면은요, 반짝반짝 빛나는 왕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면 고민할 만하죠. 근데 오늘 하나님은요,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 왕과 그가 숭배하고 있는 바알과 아세라가 얼마나 헛된 것인지를 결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엎어버리시는 것이죠. 지속적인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영적인 상태를 수렁텅이에 빠뜨리게 된 이 바알 왕조의 모습을 다시금 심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랜 기간에 가뭄을 주시죠. 여러분, 기나긴 가뭄은요, 왕으로서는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자연재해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시고 영적인 전투를 벌이기를 원하셨죠. 결국 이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그를 숭배하는 이 아합이란 왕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헛된 존재인지를 단번에 보여주고 싶어 하셨던 것이 바로 오늘과 내일 본문이다라는 거예요. 헛된 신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버려버린 이 아합 왕의 선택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유도 경기에서 단번에 경기를 끝내는 한판 승부를 지금 벌이고 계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오늘 말씀 본문의 조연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변함없이 하나님만 사랑했다면 어떠했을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모으신 다음에 이것을 보여줘야 됐습니다. 질문을 했을 때 누구를 섬길 거냐, 머뭇머뭇 거릴 거냐 그랬을 때 대부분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그래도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는 반응을 보였더라면 저는 이런 대단한 퍼포먼스가 필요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머뭇머뭇거렸다라는 표현을 원어로 보면은요, 절룩거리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중심을 못 잡아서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계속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절룩거리다라는 이 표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인 전투에 들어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모습에서도 나옵니다. 그들은 처음에 소리치고 열심히 외칩니다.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없자 뭐라고 얘기하죠? 주변을 뛰놀았다. 근데 이 뛰놀다라는 단어가 원어로 보면은 절룩거리다라는 거예요. 신나서 열심히 막 뛰는 게 아니라 그들의 그 제의적인 형식에 따라서 절룩거리면서 계속해서 뛰어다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모습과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그래도 아무런 응답이 없으니까 그들은 자신의 몸을 해하면서 신을 깨우려고 하죠. 이것에 대해서 엘리야는요, 굉장히 비아냥거리면서 놀립니다. 좀 더 크게 외쳐봐라, 깨워봐라, 어디 나갔나 보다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비아냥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그들은 자신들의 열심으로 지금 신을 자극하려고 있어요. 자극해서 내가 원하는 결론을 얻어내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애초에 바알과 아세라는 그들의 주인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나의 종교적인 열심을 높이면, 나의 과도한 헌신을 하면 바알과 아세라가 움직이는 템포를 내가 움직이고 주장할 수 있다라는 것, 조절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발칙한 상상입니다. 신을 움직일 수 있는 열쇠가 누구에게 애초에 있다라는 것이죠? 나한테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면 빨리 움직이겠지. 내가 헌신하면 내 기도의 응답을 빨리 들어주시겠지. 그 손이, 그 주도권이 자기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볼 때요, 놀릴만 하죠. 신을 깨우는 주체가 자신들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습이 굉장히 놀라웠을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위한 내가 아니라 나를 위한 바알과 아세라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엘리야는 단호합니다. 주춤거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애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주님께서 시작하신 그 일에 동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을 자극할 필요가 없습니다. 간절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 맞지만 간절히 기도한 열심을 지렛대로 밀어 넣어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조건으로 치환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종교와 복음의 차이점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아무리 풍요로워도 화려해도 거짓된 신을 섬기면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오늘 가운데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으면 복되고 하나님을 잘 믿으면 편안해지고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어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열심을 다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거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그들의 모습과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셔서 다른 모든 것을 다 주지 않으셔도 주님은 여전히 나의 주인이셔서 주님을 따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몸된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십시오. 하지만 우리의 열심과 헌신을 조건을 삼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압박을 하고 나를 인정해달라고 하고 그에 맞는 대우를 해달라고 하면서 기도의 응답을 받아내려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템포를 조절하고 싶어하는 왕위를 찬탈하려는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무조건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님께 우리는 우리의 열심을 조건으로 삼아 하나님과 거래하려 한다면 신성 모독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 아니었다라는 솔직한 증거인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조들의 귀한 고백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안정감, 그것을 능력이라 부르고 자랑하고 부러워하게 만드는 이 시간과 공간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다 떠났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도 아합 왕을 그다지 부정적인 왕으로 받아들이고 싶지가 않았던 것이죠. 화려하니까, 영토를 넓혀가니까, 풍요로우니까 나도 그것에 편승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기준과 가치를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거짓입니다. 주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조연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뿌리를 지금 흔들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완전히 질적으로 존재적으로 다릅니까? 우리도 비슷한 부분이 있죠. 우리도 불안해하고 우리도 두려워합니다. 여전히 막연한 미래가 주는 이 불안함에 휘둘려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하나님이 없어도 되는 그런 안정감을 언제든지 추구하고 싶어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늘 미래에 불안해하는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너 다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만 볼 수 있냐? 나로 만족할 수 있냐? 내가 너의 전부일 수 있냐? 나로 충분하냐?
우리는 어떻게 고백해야 될까요? 머뭇거리지 않고, 예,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가난해도 괜찮고 목숨을 앗아가셔도 괜찮고 주님은 나의 전부이셔서 내 모든 삶이 다 흔들려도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오늘 본문의 조연들과 비슷한 영적인 상황 가운데 들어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는 안정감, 하나님 당신이 없어도 괜찮다는 우리에게 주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나는 너 없이 안 된다고, 죽기까지 사랑한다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비를 멈출 만큼, 3년간의 가뭄을 주는 만큼, 온 세상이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낼 만큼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실 수 없는 것이죠. 당신이 없어도 괜찮다는 우리에게 주님은 나는 너 없이는 안 된다라는 메시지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주고 계신 것이고, 오늘 이 새벽에 여전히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두 조각 세 조각 난 우리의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오롯이 따름으로 인해서 내 삶이 뒤흔들려도 괜찮다라는 그 고백, 여전히 주님은 나의 주인이시라는 그 고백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머뭇거리지 말고 둘 중에 누구를 택할지를 선택해라. 여호수아의 질문에, 엘리야의 질문에, 하나님의 질문에 내 주님, 주님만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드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늘 불안하고 우리는 늘 두려워하여 하나님이 없는 안정감을 상상하고 갈망하고 능력이라 칭하고 부러워하고 엎드릴 때가 있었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는 화려함은 폐악이요, 하나님 없는 풍요로움은 재앙임을 고백하며 이제는 질서를, 순서를 바로 잡기를 원합니다. 당신은 여전히 우리의 주인이셔서 우리가 주님 한 분만을 바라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찾아와 주셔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의 마음 깊숙한 그 중심부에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머뭇머뭇거리지 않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의존하며 걸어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